저의 지난 괴로운 십오 년간의 기억을 고백합니다.
어디야? 지금 당장 영상통화 걸어봐. 뒷좌석까지 전부 비춰보라고. 옆에 아무도 없는 거 맞아?
수화기 너머로 들려오는 아내의 목소리는 형사가 범죄자 취조하듯 다급하고 신경질적이었습니다. 저는 운전대를 잡은 채 갓길에 차를 세우고 깊은 한숨을 내쉴 수밖에 없었습니다. 십여 년이 넘는 결혼 생활, 남부럽지 않다고 자부했던 제 일상은 언제부터인가 보이지 않는 감옥이 되어 저를 옥죄어오고 있었습니다. 아내의 집착은 병적이었습니다. 심지어 제 몸에 임자 있는 몸이라는 문신을 새겨야겠다는 끔찍한 말까지 서슴지 않았습니다. 이 지옥 같은 현실을 끝내기 위해 저는 아내에게 충격 요법을 주기로 결심했습니다. 바로 가출이었습니다. 하지만 제가 집을 나선 그날 장모님에게서 걸려온 한 통의 전화는 제 삶을 산산조각 낼 거대한 폭풍의 서막에 불과했습니다. 이제부터 제 지난 십오 년간의 괴로운 기억들을 고백합니다. 장모님께서는 울먹이며 말씀하셨습니다.
여보게 김서방, 사실 우리 막내 아들, 내 아들이 아닐세. 자네의 아들일세.
민준이는 제 딸 서아보다 두 살 많은 늦둥이 처남이었습니다. 나이 차이가 많이 나는 늦둥이라 장인, 장모님의 사랑을 듬뿍 받고 자랐고 저 역시 제 아들처럼 예뻐했습니다. 서아와 민준이는 남매처럼 붙어 다니며 학원도 같이 다니는 사이였습니다. 그게 무슨...
은영이가, 은영이가 낳은 아들이야.
네? 저는 제 귀를 의심했습니다. 아내가 낳은 아들이라니 말도 안 되는 소리였습니다.
자네의 아들일세. 민준이는 자네 아들이야.
쿵! 장모님의 목소리만이 귓가에 악마의 속삭임처럼 맴돌았습니다. 자네 아들이다. 자네 아들이다. 제 머릿속이 하얗게 변했습니다.